신인류의 탄생. 당신이 바로 그 사람. 사람들은 대개 자신이 매일 반복하는 일상의 일을 자꾸 하찮게 느낍니다. 집에서 밥하는 일이 지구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소하게 느껴지는 작은 일들이 지구 환경이나 우리 미래와 다 관계가 있습니다. 나는 지구 경영을 위해서 밥을 짓는다. 지구 경영을 위해서 청소를 한다. 지구 경영을 위해서 아이들을 가르친다. 이런 큰 마음을 가질 때 사람이 달라집니다. 당장 먹고 살기 위해서 지금 이 일을 한다고 생각하면 자신이 하는 일이나 삶의 가치를 느끼기 어렵습니다. 어디에서 누구와 무엇을 하든 자신의 모든 활동이 지구와 연결되어 있고 지구 경영에 기여한다는 생각이 있을 때 일상의 모든 것이 가치 있게 변합니다. 인간에 대한 사랑, 지구에 대한 감사함, 인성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모든 개인이 이와 같은 마음을 선택하고 그 마음에 따라 행동하도록 돕는 것이 지구 경영의 길입니다. 규칙과 시스템으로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자신 안에 있는 양심과 공감 능력의 안내에 따라 나와 전체를 모두 이롭게 하며 질서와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이상적인 공생의 길이자 지구 경영의 모습입니다. 공생과 평화로 가는 길은 치열하게 싸우며 가는 길이 아니라 서로 돕고 같이 놀면서 가는 길입니다. 그 과정에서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치유할 수 있습니다. 공생과 평화는 목표이면서 동시에 과정입니다. 공생을 연습하면서 공생을 이루고 평화를 실천하면서 평화를 실현하는 것입니다. 케이팝 스타인 방탄소년단을 보면 신명나게 노래하고 춤추는 가운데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고 용기를 주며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집니다. 그리고 자랑스럽게 한국을 알립니다. 각자 자기가 가진 재능들을 사용하면 됩니다. 굳이 조직을 만들 필요도 없습니다. 마치 공연 때 모여서 서로 어울리고 메시지를 전하다가 공연이 끝나면 각자의 삶으로 돌아가는 비티에스 아미들처럼 유튜브든 인스타그램이든 틱톡이든 모든 수단들을 자유롭게 사용하면 됩니다. 자유롭게 온라인, 오프라인을 넘나들면서 공생의 메시지를 나누고 지구시민의 삶을 나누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이 알고 느끼는 것을 혼자만 간직하지 않고 주위 사람들과 진실하게 소통하며 나누는 것입니다. 그리고 깨어있는 사람들, 밝은 의식을 가진 다른 사람들이 전하는 메시지에 공감하고 서로를 응원해주는 것입니다. 좌냐 우냐, 진보냐 보수냐 등의 잣대로 자신의 의식이나 행동을 규정하지 마세요. 양심에 따르고 공감하는 대로 나에게도 좋고 지구에도 좋은 것을 선택하고 실천하면 됩니다. 한 가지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아름다운 세상, 공생이 실현되는 세상에 대한 꿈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 것입니다.
꿋꿋하되 경직되지 않고 진지하되 무겁지 않은, 강하되 부드럽고 친절하며 천진하면서도 현명한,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함께 아파하고 좋은 일에 함께 기뻐하는 착한 마음을 가진 리더가 되어주세요. 에고와 양심을 구분할 줄 알고 두 가지가 다른 소리를 낼 때 양심의 소리를 따르는 리더가 되시길 바랍니다. 세상을 지배하려는 야심이 아니라 세상을 살리겠다는 비전을 품은 리더의 출현을 꿈꿉니다. 지금 우리 시대는 공생의 리더가 필요합니다. 함께하는 여러분이 이런 리더가 되어주세요.
지구시민의 축제 한마당 제삼 회 지구시민 대축제. 지구시민들이 모여 신인류의 탄생을 축하하는 제삼 회 지구시민 대축제 New Humanity Festival에 모두 함께해요. 지구를 살리고 지구시민을 체험하는 다양한 부스가 마련되었습니다. 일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오일에서 이십 일까지 장소 국학원 한문화 역사문화 공원. 함께 지구시민의 탄생을 축하해요. 지구시민 축제에서 만나요.